안녕하세요. 역술이TV의 별난 힐러 무불통도사입니다. 벌써 1월 넷째 주, 또 설 연휴가 끼어있는 주이기도 하죠. 또한 명절이다 보니까 사람들의 이동이 차량 이동이든 이동이 많은 한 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운전 조심을 좀 하시는 것이 좋게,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니까 뭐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도 이번 한 주에 어떤 띠들이 좋고 또 어떤 띠들이 안 좋은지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뱀띠, 그 다음에 닭띠, 소띠생들이 가장 좋은 한 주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좋은 한 주, 띠들이 원숭이, 쥐띠, 용띠생들이 좋은 주로 이렇게 흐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돼지, 토끼.
양띠생들이 안 좋고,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띠들이 범띠, 말띠, 개띠생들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 그 좋은 띠들은 그럼 어떤 일로 좋은지를 먼저 한번 보면, 뱀띠, 닭띠, 뱀띠, 닭띠, 그 다음에 소띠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누군가의 그런 도움, 특히 나의 주변에 있는 뭐 친구라든지 지인이라든지 또는 직장인이라면 직장 동료 선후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의 사람들로 인해서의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한 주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과하면 손해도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과한 것은 안 하느니만 못하다라는 말씀을 항상 기억을 하시고요. 예, 그러나 어찌 됐든지 이번 한 주는 누군가로부터의 어떤 그 친구들의 도움, 같이 협력하고 무언가를 도모하고 일했을 때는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원숭이, 쥐띠, 용띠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한 주가 누군가의 그 도움적인 부분에서 좋다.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그 도움을 주는데 그것은 정신적이 됐던 물질적이 됐던 또한 어떠한 그 거래라든지 매매라든지 계약이라든지 또는 공부를 하는 그 학생들이라든지 이래 사람들에게는 이번 한 주가 좋은 한 주로 흘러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안 좋은 띠들 같은 경우에 범띠, 말띠, 개띠생들 같은 경우는 재적인 부분에서 이번 한 주가 안 좋다. 재적인 부분. 그래서 이제 금전 융통이 잘 안 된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직업적으로도 어떻게 조금 불안할 수 있겠죠. 그죠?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장사에 어려움이 좀 따를 수 있다. 또 그 뭐 물품 같은 거를 대량으로 뭐 이렇게 도소매 하시는 분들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안 좋은 사람을 더 보면 그 사람들은 돼지, 토끼, 양띠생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관적으로의 어떤 제재가 있을 수 있다. 행정적인 부분, 그 다음 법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불이익이 따를 수 있다. 또 그런 걸로 인해서 아픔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적인 부분에서는 특히 어려우니까 그 뭐 이런 것도 돼요. 뭐 간단한 예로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운전을 하다가 뭐 신호 위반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평상시 때는 안 그랬는데 이번 주에 이상하게 그런 실수를 한다든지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관이잖아요. 그죠? 관적인 어떠한 행정적인 부분이고 제재니까. 또한 나를 억압하고 나를 압박하는 그런 일상이 이루어지는 한 주다. 일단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자, 그러면 이번 한 주에 좋은 띠들은 어느 요일이 특히 더 좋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사생을 한번 볼까요? 정사. 정사생 43살, 그렇죠. 77년생. 그런데 이 사람은 특히 어느 요일이 좋냐? 화요일 날이 좋다. 화요일 날을 잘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다. 화요일 날, 그 서북 방향이라든지 또는 돼지띠의 도움을 받으면 특히 더 좋겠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해되셨죠? 그런데 어떤 것으로 좋다고 그랬어요? 이건 친구나 지인이나 직장 동료나 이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 좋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유생을 한번 보면, 자, 기유생 51 69년생이죠. 자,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요일이 특히 더 좋냐? 어느 요일이? 내일 월요일 날도 좋네요. 화요일 날, 월요일 날이 좋은데, 특히 월요일 날 무언가를 그 도움을 요청을 하면 더욱더 좋겠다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좋은 띠들이 경신생을 한번 볼까요? 경신. 경신생 같은 경우 44살 80년생인데, 자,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느 요일이 좋냐? 경신생도 마찬가지네요. 금요일 날이 아주 좋네요. 금요일 날. 그러면 금요일 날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다. 마찬가지 범띠라든지 북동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친구의 도움을 받으면, 범띠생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더 좋겠다. 지인의 도움을 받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병자생을 한번 보면 24살 96년생, 24살 96년생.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언제냐? 수요일 날 받으면 아주 좋겠다. 수요일 날을 잘 활용하면 더욱더 좋겠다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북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 더욱더 좋다. 북쪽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누군가 그 주변에 있는 지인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직장 동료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더 좋겠다라는 뜻도 됩니다. 자, 일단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 사람을 더 보면 갑진생을 보면 56살 64년생이죠. 64년생. 자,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날도 좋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 날, 내일 월요일 날도 좋네요. 그러면 월요일 날이 특히 좋다라는 뜻인데, 월요일 날 서북 방향으로 가서 개띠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더 잘 풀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겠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좋은 띠들은 이 한 주의 운을 잘 활용을 하시면 자신의 것으로 득이 되니까 더욱더 이 날짜들을 잘, 이 요일을 잘 활용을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요번에 안 좋은 띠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안 좋은 띠들 같은 경우가 어떤 띠가 안 좋다고 그랬죠? 안 좋은 띠들이 안 좋은 띠들 같은 경우에 일단 해묘미 그 생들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돼지, 토끼, 양띠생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해생을 한번 볼게요. 기해. 기해생. 61살 59년생이죠. 61살 59년생인데 이 사람들은 어느 요일이 이번 한 주가 안 좋은데 특히 더 안 좋은가? 그러면 수요일 날이 안 좋고요. 수요일 날이 아주 안 좋네요. 그러면 수요일 날은 어떠한 일을 도모하심을 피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 무언가를 하게 되면 정신적인 스트레스, 그 다음에 육신적인 어떠한 피곤함이 따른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북쪽 방향으로는 이동을 안 하시는 것이 좋겠으며, 또한 쥐띠생을 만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쥐띠생하고의 어떤 트러블은 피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묘생, 다음 사람을 보면 정묘생을 한번 보면 33살 87년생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요일이 안 좋냐? 화요일 날이 안 좋네요. 화요일 날.
화요일 날이 안 좋고 월요일 날이 안 좋다. 그럼 월요일 날, 화요일 날이 안 좋은데 특히 월요일 날 20일 날이 안 좋으니까 내일이죠. 내일은 피하시는 것이 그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집중하시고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생각하시면서 미래를 그냥 생각하면서 지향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좋겠다. 자신의 위한 시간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서북 방향이라든지 개띠생을 만나는 것은 피하라. 서북 방향 쪽으로는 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미생을 한번 볼까요? 정미. 정미. 53살, 67년생이죠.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요일이 또 안 좋은가? 금요일 날이 아주 안 좋다. 그러면 금요일 날 설 연휴가 시작되는 날이잖아요. 그죠? 이날은 조금 사람들이 그 이동을 많이 하시고 하는데 좀 이날만큼은 이 정미생은 좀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북동 방향으로는 안 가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는데, 설 연휴라서 안 갈 수도 없고 혹시 그쪽에 뭐 가족이 있다든지 또는 부모님이 계신다든지 하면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가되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 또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범띠생은 될 수 있으면 그 사람하고 대화를 만나게 돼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그날만큼은 그 사람의 말을 설사 가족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라면 부정하지 말고 긍정을 하고 자신의 마음에 안 들어도 인정을 해주면서 그날 하루는 잘 무탈하게 보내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그날 특히 조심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또 안 좋은 마지막 사람들을 한번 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안 좋은 사람들이 그 범띠, 말띠, 개띠생들이 이번 주가 안 좋다라고 했는데, 임인생을 한번 볼까요? 이민. 자, 임인생 58년 62, 60, 58살 62년생인데, 자, 이 사람은 특히 어느 요일이 안 좋은가 이렇게 보면, 토요일 날, 아, 설날이네요. 설날 조심을 해야 되겠네요. 임인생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설날 운전도 많이 할 거고 성묘도 다니고 하는데, 아무튼 임인생 같은 경우는 운전 조심, 특히 운전 조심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갑작스런 어떠한 일상사에 이렇게 준비할 수, 이렇게 대변할 수 있는 또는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을 미리 좀 생각을 하셨다가 어떠한 일이 발생이 됐을 때 대처를 한다라면 더욱더 수월하게 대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그리고 동쪽 방향이라든지 동쪽 방향으로 이동할 때 조금 더욱더 주의를 하시고, 그 다음에 토끼생을 만나서 어떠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토끼생들을 안 만나는 것이 좋겠다. 근데 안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명절 때. 그러면 만나되 그 사람들하고의 어떤 말씨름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사람을 한번 또 볼게요. 다음 사람을 보면 어떤 사람을 볼까요? 무오생을 한번 볼까요? 무오 42살 78년생인데, 자, 이 사람이 어느 요일이 안 좋냐 하면 금요일날, 아니 목요일날이 특히 안 좋다. 목요일날이 안 좋으니까 목요일날은 될 수 있으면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또한 북동 방향으로의 이동하는 것은 특히 좀 주의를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소띠생하고의 만남을 될 수 있으면 자제하고, 또한 만나게 되더라도 그 사람하고의 트러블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조심 하시면서 그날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겠다. 어찌 됐든지 이번 한 주가 안 좋은 그 띠들이기 때문에 그 이번 한 주에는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범띠, 말띠, 개띠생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사람을 더 볼게요. 임술일주를 볼게요. 임술일주. 38살 82년생. 그죠? 그런데 이 사람은 어느 요일이 특히 더 안 좋냐?
화요일 날이 안 좋네요. 그러면 화요일 날 주의를 해야 되겠죠. 그죠? 화요일 날 주의를 하는데 서북 방향의 이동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으며, 또한 돼지띠의 만남을 그날 하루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다. 그것이 본인한테 이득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건강상에도 도움이 된다. 왜? 스트레스 받지 않으니까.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도 좋고 나쁜 띠들의 그 설명을 풀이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진짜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경자년에 모두 모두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